안녕하세요. 오늘 가볼 곳은 어, 일산 동구 풍동 어, 오 단지 현대아이파크입니다. 아, 이 아파트 가본 지가 꽤 됐습니다. 그동안에 가격 변화가 어떻게 일어나고 또 현재 시세가 저점을 향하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저점을 치고 어, 상승으로 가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면서 내 집 마련 기회를 언제 잡아야 될 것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이 위치에 있죠. 주변에 이 보시면, 어, 다솜초등학교, 풍동고등학교, 또 바로 뒤에는 식굴공원이 있습니다. 여기 아주 좋습니다. 아담하니. 또 풍동중학교, 세원고등학교, 풍동초등학교 이러한 것들이 포진이 되어 있고요. 어, 다만 여기서 이제 이 백마역이나 풍산역 가기가 상당히 거리가 좀 있다는 것이죠. 마을버스를 이용해야만 되고, 앞으로 이곳에 이제 이 트램역이 여기에 생길 것인지, 트램이 들어올지, 어, 다른 전철이, 어, 들어올지는 확정되지 않아서 일단 트램은, 어, 이 식사동까지 오는 거로다가, 어, 돼 있습니다만은, 그리고 이제 이 주변에, 어, 이 조합주택 지역조합을 지금 진행하고 있지만 쉽게 이루어지지 않고 있고요. 또 이제 이 부분에는 오피스텔을, 어, 분양가 높은 가격에 분양이 됐었지요. 어, 이 아파트 정보를 보시게 되면 이천육 년도에 입주를 했습니다. 총 오백팔십삼 세대가 되겠고요. 주차대수는 천삼십팔 대, 세대당 일 점 칠팔 대, 어, 넉넉하죠. 어, 용적률은 이백이십 퍼센트 적용이 됐고요. 어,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 평형대가 아주 다양하게 이루어졌습니다. 아, 이 아마 제가 알기로 한 여덟 가지 평형대가 이루어졌는데, 어, 오늘은 제가 한 여섯 가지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전용면적 백일 점 삼사 제곱미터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십구 년도 실거래 최고가가 사억 삼천삼백십일 개가 거래가 됐습니다. 최저가는 사억 이백에 됐고요. 어, 이십 년도 최고가는 오억 육천팔백, 총 스물네 개가 거래가 됐고 최저가는 사억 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이십일 년도 최고가는 칠억 칠천오백, 총 여덟 개가 거래가 됐고 최저가는 육억에 됐습니다. 이십이 년도 최고가는 칠억에 거래가 하나가 됐네요. 그리고 이십삼 년도, 어, 오억 팔천오백에 거래가 됐습니다. 총 두 개가 거래가 됐고 최저가는 오억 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어, 이십 년도와 십구 년도 어, 사억 삼천삼백이 최고가고요. 이십 년도는 오억 육천팔백입니다. 그런데 현재 지금 이천이십삼 년도 거래된 것이 이천이십 년도 최고가와 거의 비슷하게 이루어졌고요. 어, 아마도 여기는 이 오억 팔천 또 좀 더 내려가서 한 오억 오천대 바닥 다지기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현재 매물은 오억 구천, 전후에는 삼억 오천에 형성돼 있습니다. 전용면적 백이십칠 점 이 제곱미터죠. 이거 같은 경우는 십구 년도 최고가가 사억 육천육백오십 하나가 거래가 됐고요. 이십 년도 최고가는 육억 삼천오백, 총 다섯 개가 거래가 됐습니다. 최저가는 사억 이천칠백에 됐고요. 이십일 년도 최고가는 칠억 칠천삼백 하나가 거래가 됐네요. 그리고 이십이 년도 거래된 것이 없고 이십삼 년도 육억 삼천에 하나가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현재 매물은 육억 칠천 전후, 전세는 사억에 이렇게 나와 있고요. 어, 이 호가보다 이 거래되는 금액이 낮게 거래가 되죠. 어, 아무래도 요즘 경기가 나쁘기 때문에 이 호가보다는 실거래가 훨씬 낮게 거래가 됩니다. 아, 여기도 보시게 되면 육억 삼천이면 이십 년도 가격하고 최고가하고 같습니다. 아마 좀 더 조정을 받으면서 바닥 다지기를 할 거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전용면적 백이십오 점 공삼 제곱미터입니다. 십구 년도 실거래 최고가는 오억 삼천오백, 총 여섯 개가 거래가 됐고요. 최저가는 사억 이천오백에 거래가 됐습니다. 이십 년도 최고가는 칠억 삼천, 총 다섯 개가 거래가 됐고 최저가는 사억 이천칠백오십에 거래가 됐습니다. 이십일 년도 최고가는 팔억에 총 여섯 개가 거래가 됐는데요. 어, 최저가는 육억 구천구백에 됐고요. 이십이 년도 실거래 최고가는 칠억 사천, 어, 총 두 개가 거래가 됐습니다. 최저가는 칠억 사천이고요. 이십삼 년도는 거래가 이루어진 것이 아직 없고요. 어, 현재 매물은 호가가 육억 팔천, 전세는 사억 구천 정도 나와 있습니다. 호가가 육억 팔천이면 이십이 년도 거래된 것보다 훨씬 낮게 거래가 됐죠. 어, 이십 년도 최고가보다도 지금 호가가 낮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마 여기에서도 보시게 되면 육억 오천대 전후에서 아마 바닥 다지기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현재 이십삼 년도에는 거래된 것이 없기 때문에, 어, 시세 현황을 정확하게 볼 수는 없는 상황이고요.
어, 전용면적 백이십사 점 이팔 제곱미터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십구 년도 실거래 최고가가 사억 오천백, 총 다섯 개가 거래가 됐고요. 최저가는 사억 이천삼백오십에 됐습니다. 이십 년도 최고가는 육억 오천에 됐고요. 총 다섯, 열다섯 개가 거래됐습니다. 아, 최저가는 사억 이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이십일 년도 최고가는 칠억 오천, 총 다섯 개가 거래가 됐고요. 최저가는 육억 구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이십이 년도 최고가는 칠억 사천 하나가 거래가 됐고요. 이십삼 년도에는 아직 거래된 것이 없습니다. 그리고 현재 호가로는 육억 오천, 전세는 사억 삼천 정도 나와 있고요. 어, 호가가 육억 오천이면 이십 년도 최고가와, 어, 같은 금액입니다. 어, 그래서 아마 여기도 육억 좀 밑으로 육억 전후에서 아마 바닥 다지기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는 있습니다. 아직 이 전세와 매매의 편차는 이십삼 년도에 거래된 것이 없기 때문에 크게 일어나고 있고요. 전용면적 백이십팔 점 일칠 제곱미터입니다. 어, 십구 년도 실거래 최고가는 사억 오천, 총 네 개가 거래가 됐고요. 최저가는 사억 삼천에 됐습니다. 이십 년도 최고가는 육억 천삼백, 총 아홉 개가 거래가 됐고요. 최저가는 사억 이천구백에 됐습니다. 이십일 년도에는 거래된 것이 없고요. 어, 이십이 년도에도 아직 거래된 것이 없네요. 어, 이십삼 년도에, 어, 오억 팔천오백 하나가 거래가 됐네요. 어, 이 금액이면, 어, 이십 년도와 십구 년도 중간 가격, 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마도 여기도, 어, 좀 더 가격을, 가격 조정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현재 매물은 칠억 전후에 나와 있고요. 전세 같은 경우는 사억 이천 정도에 형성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용면적 백사십구 점 공칠 제곱미터입니다. 어, 십구 년도 거래가 없고요. 이십 년도 최고가는 칠억 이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총 여덟 개, 최저가는 사억 육천칠백에 거래가 됐고요. 이십일 년도에도 거래가 된 것이 없고, 어, 이십이 년도에도 거래가 없습니다. 이십삼 년도에도 거래가 없고요. 아, 이거는 상당히 거래가 없네요. 어, 세대수가 아마 상당히 적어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현재 매물은 칠억 전후에 나와 있고요. 전세는 사억 팔천 정도 형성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어, 풍동 숲속마을 현대 아이파크를 둘러봤는데요. 여기도 아직 바닥 다지기는 아직 하지 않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어, 좀 더 가격이 조정받으면서 바닥까지 거의 근접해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 외에 어, 대형 평수 두 가지 평형이 더 있는데요. 이건 거래가 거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건 말씀을 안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풍동 숲속마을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저희 사무실 전화 주시면 각 단지마다 아, 이 특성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시세와 또 본인에 맞는 매물을 잘 선택할 수 있도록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